네, 저는, 저는 라틴 댄스를 가르치고 있고 현재 또 슈즈도 판매하고 있고 다양한 삶을 살고 있는 댄서 가사랑 여기 탑존에서 이제 쿠팡 파트너스를 쉽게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했다고 해서 딱 들어왔는데, 아니 이거는 당연히 쿠팡 파트너스 하는 사람들은 다 이 시스템을 이용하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.
음,
어, 그냥 링크 개별적으로 줄 필요도 없고 그 새로운 앱을 깔았을 때 어, 거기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수익, 나의 추천으로 인해서 이제 하신 분들이 거기서 이제 구매가 일어나면 어, 그 수익 저한테 오는 거잖아요.
음, 그만큼 편리하죠. 음, 음, 네네. 그쵸. 음,
근데 뭐 강매도 아니고 그냥 쓰는 거 그대로 쓰는 거고, 그리고 뭐 쓰기 싫으면 안 써도 되고.
음,
근데 제가 직접 해보니까 일 분도 안 걸리거든요. 그 과정이.
음, 네네.
음, 오랜만에 들어와 봤는데 클릭이 구백사십육 번이 일어났고 구매가 이백삼십구 건이 일어났고 합 천만 원 정도 썼고 저한테는 삼 퍼센트 수익이 들어오니까 삼십만 원대가 들어오는 거예요.
네네. 음, 음,
저는 이렇게 깐 인원이 몇 명인지 모르겠는데 한 삼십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음, 알겠습니다.
예, 아무튼 좀 스마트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모든 분들이.